교회 우리 교인이 거기 있던 감사받던 직원이 이제 우리 오범열 부목사님 교회에 다니거든요. 그리고 저보고는 어떻게 되냐 그래서 나 이, 이 사장님 담임 목사라니까 나가 계십시오. 아, 내가 더 기득권이 있는데 나가라 그래서 할 수 없이 나갔지. 쭉 알고 보니까 투서를 했는데 제 짐작은 신천지예요. 근데 뭐 워낙 정확하게 하니까 별로 그렇게 큰 지적은 안 받고 한 칠, 팔천만 원 정도 이미 그분들도 알고 왔더라고요. 다 해서 워낙 투명하게 한다는 걸 아니까 자기네끼리 뭐 어떤 이미 어, 볼륨을 짜가지고 들어오셨더라고요. 어쨌든 이럴 정도로 일을 하는데 교회를 새로 짓는데 팔십오 퍼센트를 우리 장로님이 헌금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뭐 이렇게, 이렇게 크진 않아요. 저희 교회는 뭐 얼마 그래 크진 않은데 한 백이십, 한 육, 칠억 정도 들어갔는데, 어, 제가 이제 이 각 파트별로 계약을 하면은 계약을 다 하고 난 다음에 목사님 잠시 자리 좀 비워달라 그래요. 그러자고. 근데 끝나고 나서 이분들이 웃으면서 나와요. 이 그 업자들이. 그게 무슨 말을 하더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참 우리 장로님을 불신하는 것 같고 혼자만 이제 무슨 말 했나 하고 있는데 거의 끝나고 나서 알았어요. 거기 또 장로님이 한 분 계셨어요. 통합측 장로님이. 우리를 불러놓고 돈 이야기를 목사님한테 한마디 하는 순간 그는 그날부로 계약 해지다. 각서를 다 쓰라 그러더래요. 우리 목사님한테 돈 이야기 한마디 하는 순간 그때는 끝이다. 그래서 이 년 공사하는 동안에 돈 이야기 한 번도 안 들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참 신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모습들이요, 그런 거예요. 필리핀에 학교 짓고 할 때 거의 우리 장로님이 어, 교회 오십 퍼센트, 장로님이 거의 오십 퍼센트, 어쩔 때는 목, 장로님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돈을 보내요. 그렇다고 헌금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필리핀 갈 때마다 달러를 바꿔서 줍니다. 제가 삼 개월 내지 이 개월에 한 번씩 필리핀 들어가야 되니까 갈 때마다 돈을 줍니다.
그냥 헌금합니다. 이름 올라가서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내가 오늘 버는 것은 주를 위해서 쓰기 위해서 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믿고 부도 내지 않고 배달 사고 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똑똑한 사람 많은데 내게 맡기셨다라는 청지기의 사고예요.